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전주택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전원생활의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엄청난 매물입니다. 요즘 같은 더운 날 나만의 계곡, 물놀이장을 만들어 더위를 피하고 싶으시죠? 본 매물은 토지에 바로 접해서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놀이를 하고 나서 맛있는 수박을 드시고 싶으시죠? 계곡물 바로 옆에 가지보를 설치한 원두막이 있어서 다과를 즐길 수 있고 잠시 낮잠도 잘 수 있습니다. 해가 기울어 저녁 시간이 되면 맛있는 바베큐 파티도 하고 싶고 먹다가 배 아프면 화장실도 가고 싶으시죠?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전기와 수도시설을 갖춘 하우스와 농막 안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낮과 저녁으로 이렇게 전원생활을 즐기셨으니 이제 잠을 자고 싶으실 겁니다. 여기 이곳에 에어컨까지 구비된 농막이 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전원생활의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초특급 매물입니다. 말 그대로 몸만 오시면 바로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값비싼 소나무를 포함한 70여 종의 조경수와 유실수, 과실수까지 갖추고 있어서 마치 휴양림 같은 산속 힐링 별장지, 여러분만의 파라다이스 토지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분홍색 실선의 땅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이곳 흰색 건축물 보이시죠? 이 흰색 건축물이 이곳에 설치되어 있는 하우스이고요. 이 하우스 옆에 화장실을 갖춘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우스와 농막 모두 전기 수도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멋진 숲조망이 나오고 햇살도 가득 들어와서 정남향으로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나중에 주택을 지으시더라도 정남향으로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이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맑고 경치도 좋은 지역인데요. 가장 놀라운 환경 조건은 바로 토지에 바로 접해서 흐르고 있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입니다. 계곡 상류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서 흐르고 있기 때문에 바닥이 훤히 보일 만큼 정말 맑고 깨끗한 계곡물입니다. 대박이죠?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청록색으로 보전관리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목은 답으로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농막뿐만 아니라 전주택 건축도 가능한 땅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매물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의 모습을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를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왼쪽에 접한 이 토지가 바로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도로와의 경계는 멋진 펜스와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토지 입구에는 차량 4대는 거뜬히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와, 여기 수목원이나 휴양림으로 들어가는 입구 아니냐고요? 이러한 착각이 들 만큼 환상적인 매력을 갖춘 본 매물의 진짜 모습은 이제 시작이오니 끝까지 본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뚝 솟은 소나무 위로 하우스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우스로 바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지만 휴양림 같은 조경수와 유실수를 감상하면서 돌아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안에는 소나무, 공작 단풍, 느티나무, 라일락 등의 조경수와 앵두, 청매실, 살구, 포도, 복숭아, 사과 등의 유실수와 과실수가 가득 심어져 있습니다. 와, 정말 몸과 마음이 힐링이 되는 경관이죠? 더욱더 놀라운 본 매물의 매력은 따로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시설은 가제보가 설치된 정자입니다. 먼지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비바람을 막아주는 멋진 정자인데요. 내부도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서 낮과 밤으로 책을 읽으며 대자연 속에서 사색을 즐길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그런데 왜 이곳에 설치를 했냐고요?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면에 이 맑고 깨끗한 물 보이시나요? 산 상류에서 흘러내려오는 시원시원한 계곡물입니다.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바닥이 훤히 보이는데요. 본토지에서 이렇게 바로 계곡에 내려갈 수 있게 돌계단을 잘 설치했습니다. 요즘 같은 더운 날 당장 신발을 벗고 발을 담그고 싶은 심정입니다. 이곳에 있으면 힐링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촬영하고 있는 이 짧은 시간에도 가슴이 뻥 뚫리면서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기분입니다. 와, 다시 봐도 너무나도 환상적인 토지의 모습인데요. 본 매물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화면 정면에 우뚝 솟아있는 하우스와 농막 보이시죠? 벌써부터 설레이는데요. 이 농막 앞으로는 튤립같이 아름다운 화단뿐만 아니라 각종 채소를 키울 수 있는 텃밭, 그리고 멋진 정원이 있습니다. 토지 곳곳이 모두 1급 정원사가 관리하고 있는 휴양림 같은데요. 토지의 주변의 모습은 어디를 둘러봐도 한 폭의 그림 같은 힐링 수목원 느낌입니다. 여기에다가 계곡까지. 이보다 더 완벽한 자연 환경이 있을까요?
이제 하우스 내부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두근두근 기대되는데요. 짜잔! 하우스 중앙에 자리 잡은 화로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그 옆으로는 조리를 할 수 있는 가스레인지, 싱크대 등의 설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바베큐 그릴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딱 이곳에서 화로에 고구마를 넣고 바베큐 그릴 때에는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는 공간으로 되어 있죠. 너무 맛있을 것 같네요. 이제 농막을 감상할 차례입니다. 농막 앞에는 나무 데크가 잘 설치되어 있고 피크닉 테이블도 놓여져 있습니다. 농막 외벽 문이 접이식 폴딩 도어이네요. 대박! 접이식 폴딩 도어 농막은 처음 보는데요. 농막마저 고급입니다. 내부와 폴딩 도어 사이에는 모닝커피와 차를 즐길 수 있게 카페처럼 꾸며놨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에는 간이 신발장이 있고요. 내부에는 이렇게 싱크대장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곳 문 안쪽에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죠? 몸만 오시면 계곡물에서 물놀이를 할 수 있고 휴양림 같은 조경수와 경치를 바라보며 힐링을 할 수 있고 하우스 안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고 농막에서 잠도 잘 수 있는 완벽한 매물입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모습과 주변 경관을 카메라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약 450평의 토지입니다. 토지 용도와 지목은 보전관리지역 답으로서 전원주택 건축할 수 있고요. 농막 설치도 가능한 땅입니다. 이미 이곳에 전기와 수도시설 그리고 화장실을 갖춘 하우스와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70여 종의 조경수와 과실수, 꽃들이 심어져 있는 수목원 같은 본 토지에 계곡물도 흐르고 있는 파라다이스 같은 자연환경의 토지입니다. 맑고 깨끗한 계곡물로 바로 내려갈 수 있고요. 근처에 가지보가 설치된 원두막도 있어서 수박도 먹고 책도 읽으며 자연과 함께 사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몸만 오시면 개울물 옆 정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6억 7,500만 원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상록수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